음.
음. 음. 그, 우리 좀 많지 않아?
그럼 네가 빠져.
오, 그래도 돼? 그렇다는데.
이해할 수가 없어. 어째서 우리 앱솔루트 스쿼드가 이런 삼류 스쿼드의 호의를 맡게 된 거지?
삼류라뇨? 저흰 그 정도로 수준이 높지 않아요.
맞아, 맞아.
조용히 해라, 머저리들아.
머저리라뇨? 저흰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요.
맞아, 맞아.
재밌나 보네.
아, 아니, 미안.
호의가 아니야. 공동작전이다.
눈이 있으면 잘 봐. 너희가 우리와 공동작전을 할 정도의 수준이야?
에이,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 잘 알면서. 그리고 잉그리드가 직접 부탁한 거잖아. 자꾸 그러면 이른다.
저, 여러분?
오, 저쪽에 성격 나쁜 아이는 사장님을 들먹이면 조용해지는구나.
말을 섞어줬다고 같은 수준이 됐다고 착각하지 마, 쓰레기.
어머, 나 너무 심한 말 들어서 충격 먹었어. 사장님한테 일러버릴 거야. 어?
더 짓거려봐. 다음엔 머리다.
쌌냐, 방금?
보면 모르냐? 안구부터 갈아 끼우지 그래?
그래, 네 누나를 빼서 나한테 끼우면 되겠네.
뭐 이 쓰레기야?
뭐 이 인격 파탄자야.
와, 나 처음 봤어. 은화한테 안 밀리는 사람. 응? 베스티, 왜 그래?
멋져.
아하, 멋지구나.
여러분, 들리시나요? 불평불만 많은 아니스지만 이럴 땐 정말 의지가 되네요.
<laughs> 그거 나 엄청 동의해.
슬슬 이동하자.
어머, 첫 만남의 기쁨 때문에 넋놓고 있었어. 그런데 기억 소과가 안 먹힌다는 얘기 진짜야?
진짜야.
우리가 처음 만난 곳은?
샤워실.
내가 가장 먼저 꺼낸 말은?
말 못해.
어머, 진짜 기억이 그대로네. 잉그리드한테 들었을 땐 반신반의했는데.
응? 뭐라고 했는데요?
<laughs> 비밀?
라피, 뭐라고 했어요?
말할 수 없어.
음, 뭘까?
그래도 다행이야. 우리를 안 잊어서. 그치, 라피?
응.
주목해주세요!
어? 슈엔이다!
그러니까 아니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저 그때 합숙훈련 중이었다고요.
미실리스는 똥이다. 해봐.
아, 유치해서 정말.
이거 슈엔 맞네.
아니라고요.
시프티, 작전 개요를.
아, 일단 이동부터 하시죠. 이곳에 너무 오래 머물러서 슬슬 이동해야 해요. 이번 작전의 목표는 헬레틱의 파편을 수집하는 거예요. 과거 앱솔루트 스쿼드와 메티스 스쿼드가 연합해 헬레틱과 교전, 승리했으나 헬레틱이 격추되면서 일어난 폭발이 너무 커 일대를 초토화시켰고 그 여파로 거대 크레이터가 생성, 반경 사 킬로미터가 세 달 동안 불타올랐습니다. 그 때문에 헬레틱의 파편이 있을 거라 예상되는 크레이터 중심부까지의 루트가 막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불길이 사그라들어 진입이 가능해졌어요. 즉, 연합작전의 목표는 크레이터의 중심부로 진입해 헬레틱의 파편을 방주로 가져온다가 됩니다.
불길이 사그라든 이유는?
지하의 천연가스가 모두 소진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루트 및 목표 지점을 마킹해.
예, 마킹 완료했습니다.
에블라 입자 농도는 낮겠네. 불길이 그렇게 오래 유지됐으면.
어, 예, 맞습니다.
정화 시퀀스도 필요 없으니 빠르게 처리하자. 이 삼류들과 조금이라도 같이 있고 싶지 않으니까.
어땠어?
뭐가?
헬레틱. 싸워보니 어땠냐고.
네가 알 것 없어.
앱솔루트 스쿼드는 물론 메티스 스쿼드까지 폐기 직전까지 갔었어. 운도 많이 따라줬거든. 번개가 마침 거기 떨어지지 않았으면 아마 다 죽었을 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거짓 정보로 동료를 위험에 빠뜨릴 순 없잖아.
누가 동료라는 거야. 난 저런 쓰레기들이랑은 동료 안 해.
그런데 얘들도 헬레틱이랑 싸워서 이겼는걸?
운이 좋았겠지.
그래, 너희들처럼.
같은 수준이라 생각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폐기 직전까지 갔다고 했어? 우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메티스랑 연합도 안 했었고. 오, 뭐야. 우리가 더 강하네?
아는 사이라서 봐준 거였겠지.
뭐?
그 헬레틱, 너희랑 작전을 같이 했었다며? 그래서 봐준 거야. 너희들이 불쌍해서. 기분이 어땠지? 과거 동료가 배신자로 돌아섰을 때 기분 말이야.
너?
은화, 그 이상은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이름 부르지 마, 이 배신자 자식아! 빌어먹을. 재수가 없으려니까.
쟤 진짜 성격 장난 아니네.
아니스가 긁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요?
긁긴 누가! 잘 지내보려고 말도 걸고 하는데 저게 자꾸 삐딱하게 굴잖아.
저, 아니스.
응?
마, 말싸움 잘하는 법 좀 알려줘.
음. 응? 아하, 그러니까 베스티 너는 맨날 은호한테 욕만 먹으니까 한 번쯤은 말로 이겨보고 싶다 이거지?
어, 응.
어려운 일은 아닌데. 너 괜찮겠어?
응? 뭐, 뭐가?
쟤 성격 보니까 손도 댈 것 같은데.
아, 그, 그건 괜찮아. 내가 은화보다 강하니까.
응?
그러니까 알려줘. 말싸움 잘하는 법.
음, 좋아. 잘 들어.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아홉 시 방향, 랩처 사십이 기. 오 분 뒤에 사거리로 들어옵니다.
어머, 전투가 일어나겠네? 내, 내가 갔다 올게.
갔다 오다니 뭘?
금방 올 테니까 바로 알려줘. 아, 알았지? 금방 죽이고 올 테니까. 다 죽여버릴 테니까.
어? 어?
<laughs> 걱정 마. 저 정도면 아무 문제 없어.
아니, 단독 진입이라니 너무 무모하잖아. 당장 지원을!
괜찮아. 베스티는 강하거든. 아주.
다, 다녀왔어.
얘 뭐야? 최약체 아니었어? 앱솔루트에서.
<laughs> 그럴 리가. 가장 강할걸?
옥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미, 미안.
아니, 사과할 것까진...
아...
음, 좋아. 그럼 말싸움에서 이기는 방법 알려줄게. 내가 하는 말 그대로 따라하면 이길 수 있어.
너, 너무 심한 말 같아.
그렇다는 말은 너도 그 사실에 동의한다는 얘기지?
어...
다음에 기회가 오면 바로 써먹어보자고.
꾸물거리지 마. 전투가 끝났으면 바로 움직이라고. 시간이 그렇게 남아도는 것 같아?
빨리도 그 기회가 왔네. 지금, 지금?
어, 응.
뭐하냐고. 빨리 안 움직여?
조, 조용히 해. 가, 가, 가슴도 쬐끄만한 게.
헛소리할 시간 있으면 빨리 움직여.
어? 으, 응. 미안.
같이 가.
아, 아니스. 잘 안 됐어.
그러네. 미안.
엠마,
응? 왜?
어떻게 생각해?
음, 생각보다 수준이 엄청 높아. 전투력만으로 보면 상위 십 퍼센트에 들지도.
아니, 그거 말고.
응? 그럼? 응? 어머, 세상에. 은하가 그런 거에 신경 쓰고 있는 줄은 몰랐네.
대답이나 해.
만져보기 전까진 모르겠는데?
됐어, 그러면. 가, 가까이 오지 마.
엠마는 엄청 큰 무기를 사용하시네요.
응, 화력이 괜찮거든, 이 무기.
헉!
어머, 나 뭔가 잘못 말했어?
아니요. 드디어 동지를 만난 것 같아서요.
응?
탄은 뭘 사용하시나요? 그리고 추가 장비는요?
어, 미안해. 나 그런 건 잘 몰라서.
아,
엘리시온에서 지급해주는 그대로 사용하니까. 그중 가장 강해 보이는 걸 고른 것뿐이거든.
그렇군요.
그런데 요즘 화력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예?
네온이 화력의 전문가처럼 보여서 부탁하는 거야. 알려주면 엄청 도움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껏 쌓은 화력의 진수를 전수해드릴게요.
<laughs> 부탁할게.
먼저 화력을 끌어올리는 첫 번째 방법. 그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어? 마음가짐부터야?
음...
다들 묘하게 잘 지내네요. 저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앱솔루트 분들이 보통이 아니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그렇죠? 예전에 만났을 때 딱히 좋은 얘기는 안 나눴으니까요. 그런데 지휘관은 전혀 끼질 않네요. 쑥스러워서 그러세요? 신경 쓰인다면 어떤... 아, 설마 엠마가? 그렇죠. 여러 가지 의미로 어른이니까요.
조용. 더 말하지 마.
<laughs> 그렇게 잡아먹을 것처럼 하더니 전투에서는 믿을 수 있는 동료인가 봐요. 어, 혹시 그거 아시나요? 앱솔루트와 라피는 예전에... 음, 그렇죠. 남의 얘기를 제가 막 하기도 좀 그렇네요. 이동하죠, 지휘관. 전방 깊이 이 킬로미터의 크랙입니다. 아래쪽의 랩처의 반응은 없어요. 크랙을 등지고 야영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희들 decoy를 뿌리고 와.
우리가?
그래, 너희들.
지금?
지금.
왜?
야영해야 할 것 아니야.
야영을? 봤지? 이건 꼬투리 잡기라고 단순히 상대를 화나게 할 때 좋아.
응, 응. 효과 엄청 좋다. 은화가 저렇게 화내는 건 처음 봤어. 아니스, 대단하네.
하하! 별 말씀을.
가.
예, 예. 갑니다, 가요. 네온! 라피! 가자!
아니, 라피는 남는다. 둘이 갔다 와.
뭐 좋아. 갔다 오지 뭐. 밀린 얘기들 나누셔.
어? 저도 얘기 나누고 싶은데요.
나중에 해, 나중에.
잘 갔다 와.
그럼 우린 이 앞을 정리한 후 야영지를 확보한다.
라피,
응?
다시 돌아올 생각 없어? 앱솔루트로.
누구 맘대로. 앱솔루트 스쿼드는 저 쓰레기가 나가고 난 후 더 완벽해졌어. 자기 변덕으로 나간 걸 다시 받아줄 정도로 내가 호인으로 보여?
음, 호인처럼 보이진 않네, 확실히.
꿈도 꾸지 마.
라피, 은화가 저렇게 말은 해도 제일 그리워할 거야.
작전 중에 계속 힐끔거렸거든. 네가 언제나 있던 포지션을.
조용히 해.
나도 라피가 돌아왔으면 좋겠어. 둘이 같이 호흡을 맞춘 모습은 진짜 멋졌거든.
조용히 하라고!
미, 미안.
하나 물어보자. 왜 그랬어? 왜 우릴 버리... 진짜... 왜 갑자기 때려치우고 나갔냐고. 입 다물고 있는 게 취미냐? 말을 해!
타일런트급 다섯 기가 방주 근처에 나타난 작전. 기억나?
응, 기억나. 엄청 힘든 작전이었지.
그때 라피랑 은하가 없었으면 큰일 났을 거야.
난 그때 인간을 죽였어.
어, 어?
유탄이었어. 하지만 죽었지.
작전 중 민간인이 휘말리는 사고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그걸로 책임을 묻지는 않는다는 거 잘 알잖아.
알아. 그런데 몸통 절반이 없어진 상태로 피를 쏟아내고 있는 그 인간을 보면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한 줄 알아? 아, 경위서를 쓰겠군. 망가진 거야. 머리가, 심장이, 인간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나라는 존재가 인간의 죽음을 비통해하지 않고 그저 귀찮은 일로 취급해버린 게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관둔 거야. 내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인간도 아니고 그렇다고 니케도 아닌 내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그래서 용병처럼 떠도는 삼류가 된 거냐? 우리 기분 같은 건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네 기분이 나빠서 나갔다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냥 아무 미련도 없다는 듯이 휙! 서류 쪼가리로 네가 나갔다는 사실을 접한 내 기분이 어땠을 것 같은데!
은화.
너한테 우린 뭐였냐? 대답해봐. 너한테 우린 뭐였지?
소중한 동료.
개소리 집어치워! 그 누구도 소중한 동료를 그렇게 다루지 않아!
어허! 누가 이런 밤중에 소리를 질러! 랩처한테 나 여기 있습니다라고 광고하려고?
미안하다. 너무 흥분했어.
얘 사과도 할 줄 아네?
데코이는 다 뿌려놓고 왔어?
예, 문제없이 다 세팅했는데 오는 길에 이상한 걸 주웠어요.
이상한 걸 주웠다고?
아, 니, 니케.
어머, 잠깐!
이 녀석들...
메티스?